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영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현대 아반떼 MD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뭐 한번 보시면은 튜닝 부분도 굉장히 곳곳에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더 한번 관심을 가져주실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뭐 이 차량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차량의 등급과 옵션 한번 제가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의 이름은 현대 아반떼 MD 차량이고 등급은 M16 GDI 프리미어 등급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료는 현재 휘발유 오토 차량이며 사고 유무는 현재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 점검표 앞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도 한번 확인해 보셨고요. 그리고 이어서 차량의 연식은 2011년식이며 최초 등록일은 2011년 3월 30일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흰색 색상 띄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의 등급과 옵션 한번 확인해 보셨으니까 <laughs> 자, 바로 이어서 차량의 외관적인 상태 한번 둘러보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네트 부분부터 보시면 일단 데칼이 굉장히 세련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본네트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 뭐 자세하게 확인되는 실기스는 당연히 어느 정도 뭐 세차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있지만 크게 돌튀김이나 뭐 흠집 같은 경우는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바로 이어서 전조등 한번 확인해 보시면 크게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앞범퍼도 확인해 보시면 지금 크게 흠집, 스크래치 없는 상태고요. 밑에 댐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쪽 부분은 흠집이 어느 정도 있어 리터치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무려 아반떼 MD 차량에. 이야, 이 부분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부분 확인해 보시면 사제 휠이 장착되어 있네요. 굉장히 심플하고 역시 흰색 차량에는 검은 색깔 휠이 장착이 되어 굉장히 이쁜데 상태도 지금 뭐 흠집 까진 거 없이 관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보시면 한 50% 정도, 한 55% 여유롭게 남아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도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뒷부분까지 지금 크게 흠집, 기스 뭐 없는 상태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은 조금 그래도 죽어 있는 상태네요. 이 부분도 좀 감안해 주셨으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앞에 본네트 부분과 같이 옆에도 데칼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부분 휀다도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부분에 검은색으로 깔끔하게 포인트를 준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보시면 휠도 앞부분과 동일하게 전반적으로 기스도 하나도 없고요. 흠집도 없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네요. 이쪽 부분도 한 50%, 60% 정도 여유롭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의 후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야, 우선 스포일러 굉장히 눈에 띄네요. 굉장히 포인트를 잘 살린 것 같고요. 뒷부분 한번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크게 흠집 같은 거 없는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부터 보시면은 뭐 제 손자국 말고는 지금 크게 뭐 그을림이나 흠집, 기스 없는 상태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쪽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 후비등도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 엠블럼 부분도 보시면 또 따로 싸제로 뭐 장착을 해놨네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센서도 문제없이 잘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 배기 팁 보시면은 배기 팁도 뭐 지저분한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트렁크 부분 보시면은 일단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뭐 앰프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은 지금 넓지가 않아서 그 부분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어쨌든 소리는 지금 정말 빵빵하게 사운드가 구성이 되어 있으니 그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하자 부분 없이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트렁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도 검은색으로 포인트 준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휠도 한번 보시면 휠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합니다. 타이어 마모도도 동일하게 반대쪽과 비슷하게 남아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앞도어 뒷도어 같이 확인해 보시면 반대쪽과 동일하게 크게 기스, 흠집, 육안으로 확인된 부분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데칼도 동일하게 깔끔하게 지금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아반떼 MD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셨는데 어휴, 정말 이뻐요. 정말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의 엔진룸도 한번 확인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차량의 엔진룸 상태도 한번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우선 세척은 기본적으로 해놨지만 차량을 저희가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지하 주차장에 조금 저희가 세워놓다 보니까 먼지가 조금 쌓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텐데, 이 부분 출고하시게 되면 제가 그 전에 깔끔하게 세척을 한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일단 워셔액 주입구 통이고요. 이쪽 보시면 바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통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바로 밑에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퓨즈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밑에 에어필터 장착이 되어 있으며, 특이사항이 발견돼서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이 선 보시면 여기 글자도 적혀 있지만 오디오 플러스라고 적혀 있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트렁크 쪽이나 아니면 앞에 앰프 오디오 쪽 연결하는 그 부분이 아닐까 한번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엔진오일 상태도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조금 투명한 색상 띄고 있는 것 같고요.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어느 정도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장은 교환하실 필요 없고 적당하게 주행 후에 교체하는 부분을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반떼 MD 차량 엔진룸까지 한번 살펴봤으니까 바로 실내 들어가서 한번 꼼꼼하게 옵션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MD 차량 실내 한번 바로 들어와 봤는데요. 우선 노래를 틀어서 조금 의아해 하실 수 있겠지만 이쪽 부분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보시면은 <laughs> 앰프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싸제로 굉장히 우퍼도 빵빵하게 잘 지금 소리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노래소리를 키우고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굉장히 신나네요. 바로 이어서 제가 한번 승차감을 말씀해 드리자면 준중형 차량이지만 뭐 적절하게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문제없이 주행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우선 핸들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죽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전혀 해진 부분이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크락션도 굉장히 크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 버튼들 한번 보시면 뭐 볼륨 조절 버튼이나 모드 변경 버튼, 트립 버튼, 리셋 버튼, 그리고 전화 끊고 받는 버튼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제가 실주행거리 한번 알려드리면은 59,809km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센터 fascia 확인하기 전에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로 밑에 센터 fascia 한번 보겠습니다. 시계도 지금 시간도 맞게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고, 밑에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지만 이 부분은 순정이 아니고 싸제 내비게이션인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밑에 볼륨 조절 버튼이나 뭐 각종 오디오 조절 버튼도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바로 밑에 보시면 비상등 점멸 버튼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여러가지 에어컨 조작 버튼까지 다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지금 가스가 굉장히 많이 남아가지고 너무 시원합니다. 네, 너무 시원한 상태고, 바로 밑에 조그맣게 수납 공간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USB나 뭐 AUX, 그리고 시거잭 포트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변속기 한번 확인해 보면은 네, 튀는 부분 없이 굉장히 조용하게 변속이 잘 되고 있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보시면 네, 전방 카메라 약간 뿌연 부분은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은 조금 앞에 렌즈 부분을 닦으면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사이드 브레이크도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상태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 부분 보시면은 이제 AUX긴 한데 이 부분은 안쪽으로 따로 이제 앰프가 <laughs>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이쪽 안쪽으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빼놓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휴대폰 꽂으셔가지고 원하시는 음악을 틀어서 신나게 즐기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곳곳에 보시면 지금 좀 노란 색깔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포인트를 잘 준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네, 굉장히 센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너무 가성비도 좋고 화려하게 꾸며놓은 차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는 바로 <laughs> 잠시만요. 아이씨.
자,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바로 690만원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차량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나 한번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그런 모든 부분은 저희가 유선으로 친절하게 상담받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어서 엔딩 영상 전에 등급과 옵션 한 번 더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카플레이스와 함께 이 현대 아반떼 MD 차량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등급과 옵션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이름은 현대 아반떼 MD 차량이고 등급은 M16 GDI 프리미어 등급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2011년식, 최초 등록일은 2011년 3월 30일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차량의 색상 보시다시피 흰색 색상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오토 차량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사고 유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아까 제가 실내에서 말씀드렸죠. 5만 킬로 주행 중에 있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또 이제 가격대에서 조금 메리트가 있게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 가지 문의 유선으로 상담 주시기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고 개성 있는, 다음에 더 개성 있고, 다음에 더 다음에는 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플레이스 김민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